안녕하세요. 온채널 교육센터 이은빈 강사입니다. 오늘은 스마트 스토어의 온채널 상품 등록하는 방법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지난 첫 번째 영상에서는 이제 스마트 스토어의 카테고리부터 상품명, 판매가, 옵션에 대해서 등록하는 방법 알아봤고요. 오늘은 이어서 상품 이미지와 상세 설명 어, 등록하는 방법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 상품 이미지의 대표 이미지는 필수로 하나 넣으셔야 되고, 추가 이미지는 최대 아홉 개까지 선택사항, 동영상 이미지도 어, 넣을 수가 있게 되어 있습니다. 어, 상품 이미지는 되도록이면 칸을 많이 활용해 주시면 좋고요. 이제 온채널에 있는 상품을 보시면은 어, 이제 상품 대표 이미지가 이렇게 등록이 되어 있는데, 이거를 그대로 가져다가 사용을 하셔도 상관은 없지만 더 좋은 방법은 요 아래쪽에 상세 페이지 안에서 캡처를 해가지고 등록을 하시는 게 더 좋은 방법입니다. 어, 왜냐하면은 이제 이 등록된 이미지는 아무래도 대량 등록을 한다거나 그대로 가져다가 사용하시는 분들이랑 똑같으면은 별로 이제 뭔가 메리트 같은 게 없으니까 어, 더 괜찮은 이미지를 아래쪽에 상세 페이지에서 찾아서 등록을 하시는 거를 가장 추천을 하고요. 일단 사진 자체를 다운로드 받는 방법은 마우스 우클릭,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미지 이렇게 저장을 하고요. 그리고 상세 페이지도 똑같이 우클릭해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시면은 컴퓨터에 저장이 가능합니다. 일단 상세 페이지는 꼭 다운을 받아야지, 그래야 그 안에서 이렇게 편집을 해가지고 대표 이미지든 추가 이미지든 사용을 할 수 있으니까 어, 다운로드를 받고요. 그림판이나 포토샵이나 포토스케이프나 다양한 그 편집 프로그램들이 있을 텐데 그 중에서 편한 걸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포토스케이프라는 거를 잘 활용을 하고 있는데 어, 간단하게 쉽게 편집을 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포토스케이프라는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실행을 하면은요, 사진 편집이 가능해요. 사진 편집에서 다운로드 받은 상세 페이지를 이제 가지고 오시면은 아마 대부분의 상품이 이렇게 상세 페이지가 하나로 쭉 이어져 있을 거예요. 여기에서 이미지, 그러니까 이미지가 사이즈가 가로 세로 천 사이즈로 맞추면은 좋거든요. 스마트 스토어에서 권장하는 그 이미지 사이즈로 어 이제 잘라 보겠습니다. 아래쪽에 기능 중에서 일 대일로 맞춰가지고 자르시면은 좀 편할 거거든요. 이렇게 자르고, 네, 일단은 일 대일로 다 자릅니다. 선택 영역으로 저장을 해서 뭐 이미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하고요. 쓸만한 거 있으면은 이렇게 대충 했다고 치고 이 상태에서 일괄 편집으로 들어가가지고 편집한 이미지들을 다 불러오기를 합니다. 여기에서 우측에 보면은 크기 조절이 가능해요. 가로 조절이든 세로 조절이든 상관없어요. 천으로 하나 맞춥니다. 모든 사진 저장 변환을 누르시면은요, 저장을 했을 때 폴더를 한번 켜볼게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이 사진도 천에 천으로 맞춰졌고 천에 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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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 다 됐습니다. 일 대일이기 때문에 다 동일하게 되거든요. 이 방법으로 하시면은 제일 빠르게 사진을 이제 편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다시 스마트 스토어로 돌아와가지고 이 중에서 가장 깔끔하고 상품이 잘 나온 이미지로 대표 이미지를 선정을 하시고요. 추가 이미지, 나머지 이미지를 넣어주시면 되겠죠. 이미지를 다 넣고 그러면은 지금은 일단 네 개만 했는데 더하면 더할수록 더 좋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어쨌든 이미지는 이렇게 편집해서 간단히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동영상 이미지도 이제 새로 생겼잖아요. 요거는 이제 활용을 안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사실 해주시면은 좋아요. 이걸 넣게 되면은 뭐가 가장 좋냐면요. 만약에 어떤 키워드를 검색을 네이버에서 했을 때 어 이제 쇼핑 영역을 많이 신경을 쓰실 텐데 그 외에 동영상, 동영상 영역이 있는데요. 동영상 중에서 스마트 스토어로 등록이 되어 있는 게 있을 거예요. 이게 바로 동영상 이미지를 활용을 했기 때문에 어, 등록이 되는 거거든요. 여기를 최대한 활용을 하시는 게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동영상 이미지도 넣으시면 좋고, 어, 나 동영상 편집하는 거 잘 못해요 하더라도 간단히만 말씀을 드리면요. 이거는 뱀믹스라는 프로그램인데, 뱀믹스라는 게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이제 다운받아가지고 아까 만들어 놓은 이미지 있죠. 이거를 그대로 열기를 해서 그냥 나름대로 동영상을 만드는 겁니다. 이렇게 사진으로 동영상을 만드는 프로그램이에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시간 조절이나 화면 조절이나 뭐 중간중간에 빈 화면을 넣는다던가 아니면 자막을 간단히 넣는다거나 이런 게 가능하니까요. 활용을 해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들어가서 몇 가지 기능을 만져봤더니 나름대로 이제 괜찮은 동영상을 만들 수가 있어서 어, 만든 상태에서 이제 저장을 해서 이쪽에 업로드를 하시면은 어, 추가적으로 노출이 될 수 있다라는 점이고요. 또한 동영상을 넣으면은 요 동영상 타이틀도 쓰실 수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위에서 작성했던 상품명과는 다르게 또 동영상 타이틀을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좋은 점은 상품명에 키워드 쓴 거와 다른 키워드를 넣었을 때 또 이제 두 개가 같이 혼합이 돼가지고 노출이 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은 점이거든요. 그래서 동영상 이미지 꼭 잘 활용하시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상세 설명도 이제 직접 작성과 에이치티엠엘 중에서 일단 직접으로 스마트 에디터 활용하시는 게 좋고요. 여기에서 작성을 해보면은 어 이제 등록을 할 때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 제가 온채널에서 아까 다운받았던 그 이 길쭉한 상세 이미지를 그대로 가져다가 열기 하는 건데, 이제 이렇게 되면은 지금 이미지가 길게 하나로 되어 있잖아요. 권장하는 그런 이미지 가이드는 아니에요. 스마트 스토어도 블로그 형식처럼 상품 페이지를 꾸미는 거를 가장 권장을 하고 있거든요. 가장 베스트는 사진을 짧게 짧게 잘라가지고 중간중간 글을 쓰는 게 베스트이지만 그게 어렵다 라면은 포토스케이프를 활용해서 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아래쪽에 사진 분할 이 기능을 활용을 할 겁니다. 추가를 들어가서 상세 이미지를 열고요. 이 상태에서 칸수는 무조건 하나로 하고 줄수는 요걸 몇, 몇 줄로 나눌 건지거든요. 십으로 해가지고 이, 이미지가 더 길면은 더 뭐 십오, 이십 이렇게 나누시면은 더 잘, 잘게 이렇게 이미지를, 어, 분할을 하실 수가 있고요. 분할을 만약에 눌렀을 때 어떻게 되냐면은 이 통으로 된 이미지를 열 개로 그냥 n분의 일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등록을 할 때 여기에 사진을 그럼 열 장을 불러와야겠죠. 자, 아웃풋에 상세 이미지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열기를 누르면은요, 어차피 아까 통으로 된 하나로 된 이미지랑 보이는 거는 똑같습니다. 근데 왜 굳이 이렇게 하느냐 하면은 이 하나로 된 이미지는 너무 길고 그 특히 모바일에서 최적화된 이미지가 아니에요. 길기 때문에 로딩 속도 같은 것도 차이가 나고 이 짧게 짧게 된 이미지가 더 로딩 속도도 빠르고 모바일에 최적화된 이미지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어쨌든 이거를 활용하기 위해서 그냥 n분의 일 간단하게 한 거고요. 된다면은 내가 지정 지정 해가지고 그 중간중간에 글까지 쓰면은 가장 좋겠지만 그게 어려운 경우에 요, 요 기능을 활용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렇게 되면은 간단하게 상세 페이지도 작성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미지 위주로 설명을 드렸는데, 어, 포토스케이프나 뭐 뱀믹스나 활용을 이제 꼭 그걸로 하지 않더라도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으니까 편한 대로 해가지고 예쁘게 등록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어, 혹시 오늘 내용 이미지랑 상세 설명 관련해가지고 궁금한 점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